안녕하세요. 컴퓨터 기초 and 활용 강사 이은경입니다. 저희 강좌에서는 윈도우 10, 인터넷 기초, 그리고 한글 문서 작성에 대해서 학습을 합니다. 먼저 윈도우 10에서는 컴퓨터 켜기와 끄기, 마우스와 키보드 사용하기, 시작 메뉴와 창 다루기, 개인 설정, 파일과 폴더 다루기, 컴퓨터 관리하기, 그리고 파일 압축하기와 풀기를 배우게 됩니다. 인터넷 기초에서는 웹 브라우저인 엣지 사용하는 방법, 다양한 인터넷 검색하기, 이메일 사용하기, 인터넷에 있는 정보를 내 컴퓨터로 가져오기, 부동산 정보 알아보기, 그리고 인터넷 쇼핑, 이와 같은 내용을 배우게 되며, 한글 문서 작성 수업에서는 기초 문서를 작성한 후 다양한 문자 삽입하기, 문서 꾸미고 인쇄하기, 문서에 그림과 도형 삽입하기, 표 문서 작성하여 계산하기, 메일 머지로 우편 발송 라벨 만들기, 그리고 복잡한 문서를 깔끔하게 편집하기, 이와 같은 내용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저만의 강좌 노하우는 쉬운 용어를 사용하여 설명하며 기초부터 단계별 수업을 하게 되고 실습 위주로 수업을 하게 됩니다. 베테랑 강사의 쉬운 설명과 함께 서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업의 한 예로 문서를 작성한 후 문서에 어울리는 그림을 삽입하여 자르는 내용에 대해서 미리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에 커피 그림을 삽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에 그림을 삽입할 때는 위에 입력이라는 탭이 있어요. 이 입력이라는 탭을 클릭한 후에 그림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 도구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후 그림이 저장이 되어 있는 위치를 클릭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저는 바탕화면 아래에 동부여성가족원이란 폴더가 있어요. 이곳에 저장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커피 그림이란 파일이 있어요. 이 파일을 삽입해 볼 거예요. 우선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반드시 아래쪽에 문서에 포함이라는 부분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서를 작성한 후에 그림이 화면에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문서에 포함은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열기라는 부분을 클릭을 해준 후에 그럼 마우스 포인터가 이와 같이 열십자로 바뀌게 돼요. 그런 후에 그림을 삽입하고자 하는 곳에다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요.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마우스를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 이와 같이 사각형 크기만큼 그림이 삽입이 되게 됩니다. 네, 이 부분에 보니까 커피 그림이 여러 개가 있어요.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요 그림만 우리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경우는 그림을 내가 필요한 부분만 사용을 하고자 하는 거니까요. 잘라서 사용을 하면 되거든요. 위에 도구에 자르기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 도구를 우선 클릭을 해주세요. 그런 후에 내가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자르면 되겠어요. 오른쪽 하단에 꺾쇠가 있죠? 이 부분에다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요. 내가 필요한 부분 쪽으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마우스 버튼을 떼시면 그 부분만 남게 되죠. 내가 필요한 부분만 남게 되는데요. 지금은 보니까 그림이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림의 크기를 좀 더 크게 늘려줘 보도록 할게요. 우선 그림 바깥 부분 빈 곳을 클릭한 다음에 다시 그림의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그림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림 안을 클릭하게 되면 그림이 선택이 되게 되고요. 여기에서 오른쪽 하단에 있는 둥근 크기 조절점에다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요. 내가 원하는 크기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이와 같이 해서 그림을 삽입한 후에 내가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그림을 잘라서 삽입할 수 있고요. 그런 후에는 그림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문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런 경우는 미리 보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위에 도구 중에 미리 보기라는 도구가 보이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화면상으로 어떻게 문서가 작성이 되어 있는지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살펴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미리 보기는 이제 끝마칠게요. 닫기를 클릭하시면 끝마치게 되고요. 이와 같이 해서 문서에 그림을 삽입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